전화를 받으며 눈물을 흘리는 남자, 무슨 일일까요?
아주머니, 옷을 거꾸로 입으셨어요.
알아요. 신경 쓰지 마세요.
그런데 왜 안 바꿔 입으시는 거예요?
내가 지금 아들 학교에 가는 길인데 옷이 더럽혀지면 아들이 창피할 수 있잖아요. 아들 학교 가면 바꿔 입을 거예요.
사람들이 알아보는 게 더 부끄럽지 않아요?
아들을 지키는 게 우선이죠. 아들이 사고를 쳐서 학교에서 내쫓길지 모른대요. 오늘 가서 교장 선생님께 싹싹 빌어야 해요. 그런데 옷이 더러우면 되겠어요? 남들이 알아보는 거 하나도 두렵지 않아요.
아들 학교가 어딘데요?
여성은 선뜻 생각나지 않았죠.
아들에게 전화 한번 해보세요.
고마워요.
그때 남자의 전화벨이 울리고
어머니 알츠하이머 병세가 심각합니다. 요양원에 보내셔야 해요. 감당하기 힘들 겁니다.
제가 모실 거예요. 엄마는 저를 30년 동안 돌봐주셨죠. 이제 제 차례예요.
의사의 말을 되새기던 그는 전화를 받아 말합니다.
엄마, 엄마 또 옷 거꾸로 입었지?
어, 금방 바꿔 입을게. 미안해.
엄마, 다음 생에는 엄마랑 나랑 바꿔서 태어나자. 엄마가 아들하고 내가 엄마 할게.
엄마가 된다는 건 힘든 일이야. 엄마는 널 힘들게 하고 싶지 않아. 엄마가 또 엄마 할게.
늘 아들이 우선인 엄마의 말에 남자는 한없이 눈물을 흘렸습니다. 엄마의 마음이 공감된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